안녕하십니까. 정석이TV 정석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금요일인데 저 불금들 잘 보내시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9시가 넘은 시간인데 편안한 밤 보내시라고 제가 또 영상 하나 올릴게요. <laughs> 심심하지 말으시라고. 자, 오늘은 한화이글스의 황영국 선수에 대해서 제가 일단 알아볼게요. 황영국 선수는 충북 청주 출신입니다. 제 고향 후배이기도 하고요. 이 선수는 1995년생, 우리 나이로 27살이에요. 181에 88kg, 좌투 좌타의 선수고, 이 선수는 2014년에 한화이글스의 1차 지명받은 선수입니다. 그 기나긴 한화이글스의 1차 지명 선수의 또한 악연이죠, 악연. 한화이글스에서 지금 1차 지명으로 성공한 선수가 거의 없어요. 김태균 선수, 김태균 선수, 그리고 그때 뭐 유현진 선수, 뭐 이런 선수들 외에는 뭐 1차 지명으로 성공한 애가 많이 없죠. 예, 거의 없다고 하는데 이 선수도 1차 지명 선수입니다. 1차 지명 선수, 불운의 어떤 아이콘 중에 하나죠. 한화이글스 출신, 한화이글스고 계약금 2억에 지금 연봉은 2,900, 그리고 첫 등판은 2014년 5월 10일 출생이고 이 선수는 우암초 그리고 청주중 청주고 출신입니다. 지금 KT에 있는 주권 선수랑 같은 그런 청주고 출신이에요. 이 선수가 경찰 야구단에서도 2015년부터 2016년까지 군 문제를 해결을 했고, 이때 경찰 야구단에서 있었는데 그때 성적도 뭐 좋지 않았고, 그때 경찰 야구단 있었을 때 또한 토미존 서저리 수술을 받았어요. 그래서 야구단에서도 제대로 야구를 못했습니다. 재활하느라고. 이 선수의 2020년 최근 성적을 한번 알아볼게요. 방어율이 10.24에 21경기 나와서 홀드 4개, 19와 3분의 1이닝, WHIP 2.2, 그리고 또한 피안타율은 무려 3할 4푼 5리로 2020년에도 그래도 21경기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방어율이라든가 피안타율이 좋지 못하죠. WHIP가 2.2면은 1이닝당 주자를 2명 이상 내보낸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이길 수가 없죠, 팀이. 예. 그리고 2020년에 퓨처스 기록도 한번 알아볼게요. ERA 방어율이 1.98에 9경기 나왔습니다. 1패 13이닝 나왔고 볼넷 18개, 스트라이크아웃도 9개, 볼넷과 삼진 비율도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그런 선수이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뭐 어차피 아직 젊은 선수이기 때문에 미래를 보고 또한 이 선수를 계속해서 데리고 있는 거니까 올해 한번 지켜봐야 될 선수 중에 하나입니다. 이 선수는 한화이글스의 좌완 투수고 왼손잡이 투수고 청주고 출신의 그런 좌완 투수로 활약했으나 구속이 한 130km대로 좀 느린 편이고, 또한 당대의 초고급 투수였던 유희훈이나 파이어볼러로 알려진 세강고의 안장빈 등에게 밀려서 별로 주목을 받지 못했던 그런 선수이기도 했어요. 입단 당시에. 근데 한화이글스가 또한 북일고의 유희훈을 우선 지명으로 할 것으로 보였지만은 그때 KT 위즈가 신생팀 특별 우선 지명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KT 위즈가 유희훈을 채가는 바람에 한화이글스가 그때 굉장히 많이 헤맸죠. 누굴 뽑을 사람이 마땅히 없었어요. 그때 충청팜의 안현준이라든가 안상빈이라든가 있었는데 이 선수들이 볼은 좀 빠른데 제구력에 또 문제가 있다는 평이 있었고, 그의 다른 투수가 없었기에 황영국이가 주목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침 그때 또 구속이 이 선수가 140km대 초반대까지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또한 그때 제구력은 나쁘지 않았던 선수이기 때문에 140km 초반대에 그리고 또한 나쁘지 않은 제구력, 그리고 이 선수가 신장이 180을 넘기 때문에 이 선수가 여기에 조금 더 근육 좀 붙이고 또한 웨이트 좀 하면은 볼이 더 빠를 것이다라는 그때 코치들의 의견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선수를 미래를 보고 뽑은 그런 선수이기도 합니다. 이 선수가 2014년 첫 시즌에 김응용 감독이 젊은 선수들을 굉장히 좋아하죠. 그래서 이 선수를 크게 뽑을 거라, 중요시하게 여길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이 선수가 워낙 또한 느린 구속에다가 뭐 왼손잡이 투수라고 해도 못해도 진짜 잘하려면 한 140km 초반대는 나와야 되는데 너무 볼이 느려요. 130km대 초중반이면은 너무 느린 볼이고, 거기다가 제구가 또한 프로 와서는 또한 난조를 겪는 바람에 이 선수를 바로 경찰 야구단으로 보내버립니다. 군 문제부터 해결하라고. 그래서 이 선수가 2014년 시즌 후에 경찰 야구단에 입대를 하고, 거기서 퓨처스 리그에서도 뭐 아까도 얘기했듯이 크게 좋은 성적을 거두지는 못하고, 또한 거기에서 또 팔꿈치가 아파서 토미존 서저리 수술까지 받아요. 팔꿈치 수술까지 받고, 또 2016년 9월 3일 날 제대를 합니다. 그리고 또한 2017년 뛰다가 이 선수가 또 두 번째 토미존 수술을 받고 거기에 또 다리까지 아파서 다리 수술까지 같이 받습니다. 예.
그 다음에 2018년에 길고 긴 재활을 마치고 2019년에 이제 5월 26일 날 1군 call-up이 되는데요. 그때 1군 그때 성적이 그렇게 좋지를 못해요. 이 선수가 1군 성적이 15경기 나와서 1.73의 WHIP 나왔고, 그때 방어율이 5.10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가 좋지 않은 그런 성적을 거두고서 결국은 뭐 여기저기 뭐 2군 갔다가 뭐 2군 불펜도 있다가 이러다가 또한 2020년에 아까도 얘기했듯이 또한 기회를 부여를 받아요. 기회를 부여를 받아서 1군에서 뛰었지만 1군 성적은 너무 처참해요. 방어율 10.24에 뭐 피안타율이 3할 4푼 5리니까 너무 처참한 성적을 거뒀는데, 이 선수 제가 얘기하건대 올해 내년 안에 어떤 성적이라든가 기대치만큼 부응하지 못하면 아마 방출될 가능성이 굉장히 큰 선수입니다. 이충호 선수와 더불어서 황영국 선수도 제가 봐서는 올해가 마지막이에요. 이제 뭔가를 보여주지 못하면은 더 이상 프로야구 프로에서 살아남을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건강한 모습을 우선적으로 보여줘야 되고, 또한 올해는 성적을 좀 내줘야 돼요. 성적을 거한 개인적인 성적도 어느 정도는 내줘야 한화이글스에서도 미래를 보고 계속해서 이 선수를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때 또한 이제 또한 키울 수 있는 나이도 점점 지났어요. 우리 나이로 27살이니까 이제 어느 정도의 시린티를 좀 벗고 가능성을 좀 보여줘야 될 나이입니다. 올해 2021년에. 그리고 성적을 좀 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제가 봐서는 내년 시즌은 못 볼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진짜 죽기 살기로 운동해서 좋은 성적을 보여주기 바라겠고, 또 본인 노력 여하에 따랐어요. 그리고 부상 관리 잘 하시고요. 자, 오늘 한화이글스의 황영국 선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안녕.